고객님, 보기하셨죠?
아니요, 저 더블이요. 혼자 더블하고 배판 맞아서 슬슬 지갑이 아슬아슬합니다. 야, 너는 그린피 더 내라. 공은 안 치고 돈가스만 몇 개를 날리는 거야? 라며 아까부터 뒷땅만 판 나를 조롱하는 친구놈. 이 홀의 버디에서 두 배로 돌려줄 생각으로 조용히 참으며 티박스로 올라가는데
오너는 여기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라고 또 한 소리 듣고 기다렸다 맨 마지막으로 티를 꽂습니다. 짧은 홀이고 옆이 해저드라 드라이버 대신 삼 번 우드로 티샷 하기로 마음먹고 어드레스를 서서 한참을 타겟 방향으로 바라봅니다. 아이언은 계속 땅 팠지만 그래도 우드는 나름 자신 있는 편이라 힘차게 휘둘러 봅니다. 아니, 이런 아이언도 아니고 이번에는 우드로 뒷땅을 칩니다. 뒷땅 정도가 아니라 공 한참 뒤에 떼짝만 날아가고 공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습니다. 나 보라고 그러는 건지 파쓰리 티샷 할 때나 쓰는 모래를 어디서 꺼내서 디봇에 재빨리 덮는 캐디님한테 하나만 더 쳐보겠다고 속삭이고 동반자들한테 외칩니다. 운전자 멀리건. 나는 꼭 필드만 가면 뒷땅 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사실 이미 연습장에서부터 뒷땅을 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나는 연습장에서 뒷땅 안 나고 아이언샷이 딱딱 잘 맞는데 라는 분들도 사실 연습장 매트는 채가 부드럽게 잘 빠져나가기 때문에 연습장에서는 뒷땅 치는지도 모르고 계속 연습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최경주 선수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왜 저 앞에 양탄자 같은 잔디를 두고 이렇게 맨 땅에서 연습을 하는지 이상하지 않나요? 최경주 프로는 한 인터뷰에서 땅에 금을 긋고 그 위에 공을 놓습니다. 그리고 공을 치는데 금 뒤에부터 맞는 건 전부 뒷땅이라고 보면 됩니다. 금에서부터 금 앞으로 맞아야 제대로 친 거죠. 잔디나 연습장 매트에서는 잘 안 보이던 게 맨 땅에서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방법으로 본인뿐만 아니라 후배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케이피지에이 최고령 우승에 빛나는 대한민국 골프 레전드 최경주 선수도 연습장 매트는 뒷땅인지 아닌지 알기가 힘들어서 모래바닥에서 선을 긋고 이렇게 아이언샷을 연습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일류 프로 선수들도 연습장 매트는 정확한 피드백을 받기 어려워서 이렇게 자신만의 연습법으로 임팩트를 확인하는데요. 프로들도 이렇게 별도로 연습할 정도로 뒷땅을 치지 않고 공부터 먼저 치고 앞디봇을 내는 임팩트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아마추어는 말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연습장에서 뒷땅을 치면서 연습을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과 어떻게 하면 뒷땅을 고치면서 볼부터 맞고 앞디봇이 예쁘게 나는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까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뒷땅은 왜 나는 걸까요? 대부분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로는 체중 이동입니다. 클럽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의 스윙은 백스윙이 시작하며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이동되었다가 백스윙 탑에 도달하는 동시에 왼발 쪽으로 체중이 이동되며 다운스윙이 시작되고 임팩트 시에는 왼발 쪽으로 모든 체중이 이동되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스윙 궤도를 겹쳐서 보면 원이 오른발 쪽으로 이동했다가 왼발 쪽으로 이동하며 스윙의 최하점이 볼 바로 앞쪽으로 형성되어야 예쁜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뒷땅을 자주 치는 분들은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이동된 이후 다시 왼발로 오기 전에 성급하게 채를 휘두르려 하면서 체중은 뒤에 남은 채로 스윙의 최하점이 공 한참 뒤에 형성되면서 뒷땅을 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올바른 체중이동 움직임을 연습할 수 있는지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고 오시죠.
If you are hitting fat shots, you have too much weight on your back foot at contact. So you've gone like this, you're getting ready to go. You're up at the top like this. And what does the average person do? They pull their arms down to try and hit the golf ball with their arms. So if you're pulling your arms down, you're gonna get stuck on this back foot sometimes and hit behind the ball. You have too much weight on your back foot at contact. So we're gonna go like this. We're gonna go up to the top like this. So kinda load it over here. Now I'm gonna come down like this and totally lift my foot off the ground completely when I hit that golf ball. I guarantee you, if this foot totally comes off the ground, you will not be able to hit behind that golf ball. Okay, so unless you fell back, and that would be too much weight on the back foot at contact. Okay, so here we go, like this. I'll just do a little easy one, okay? So here we are, right here. So back swing, and then I lift my foot. See how <laughs> I was off balance, so I had to go backwards 'cause there's no way I could hit the ground if all the weight was on my forward foot. <laughs> Okay, so let me do it again. So we'll do it in slow-mo for you.
이렇게 오른발을 임팩트 시에 아예 들어버리고 앞으로 걸어나가는 자세로 공을 치는 연습을 하게 되면 체중이 남을 오른발이 없어져 자연스럽게 모든 체중이 왼발에 실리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걸어나가는 모션까지 하게 되면 상체도 뒤따라오게 되어 자연스럽게 스윙의 최하점이 공 앞으로 형성될 수 있게 연습을 할 수 있죠. 체중 이동이 되지 않아 뒷땅을 치는 분들은 이렇게 공을 치면서 임팩트 시에 오른발을 완전히 떼서 앞으로 걸어나가는 모션으로 연습을 몇 번 해보시면 뒷땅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나는 체중 이동을 잘 하는데도 뒷땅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나머지 한 가지 이유로 뒷땅을 치시고 있을 겁니다. 어떤 이유인지 영상으로 함께 보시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되고 있다면 앞으로도 가장 빨리 영상을 보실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irst off, and not necessarily in a particular order, but first off is a premature straightening of the wrists. I mean, if even the most simple grasp of geometry would tell you that the sooner you straighten your wrist, the sooner the club gets down to ground level. So an early release or even a premature release of some degree is gonna make you hit the ground sooner than holding more lag.
네, 뒷땅을 치는 또 하나의 가장 흔한 이유는 아마추어의 영원한 적 scooping입니다. 백스윙 top에서 힌지가 유지된 채로 다운스윙을 내려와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섣불리 팔로 힘을 쓰려고 하는 아마추어분들이 정말 많죠. 그렇다 보니 손목이 먼저 쓰이고 풀려버려 임팩트가 되기 한참 전부터 헤드를 던져버려서 볼에 맞기도 전에 땅에 떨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scooping은 뒷땅뿐만 아니라 여러 문제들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고치려고 많은 연습들을 이미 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미 너무 많은 연습법에 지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정말 간단한 이미지 드릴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윙 연습할 때 머릿속에 이 이미지만 상상하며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Let's work on the tip of the club or the toe of the club and think about what that should be feeling like.
Again, if this is a hammer, if I lean this club forward, so let's imagine we're looking at it from this way. If I lean that club forward, you see how the, the toe of the club is kind of down into the ground. So if this is a hammer and I was driving that nail, I would want that nail to kind of be angled this way, kind of down through the golf ball. A lot of times what I'll see players do when they flip and add loft, which makes it really difficult to compress the golf ball, they're kind of flipping here and they're kind of coming level through the ground or almost hitting up into the golf ball. I want to visualize in my mind's eye that nail is going down into the golf ball, driving through the turf, deep down into the ground. That way, as I'm coming through here, I really feel like I'm compressing or smushing the ball down into the ground. Even though that's not what's happening, the loft of my club is getting the ball up in the air. I want to feel like I'm trapping this golf ball between the club face and the turf, and I'm really pinching it, almost like the ball's made out of rubber, and I'm just kind of smushing it down into the ground to really compress it. Again, not what's really happening, but that's the sensation or the feeling that you're gonna have.
여러분, 망치로 못을 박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손목과 손잡이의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한 채 내리면서 망치에 못이 닿는 순간 손잡이와 팔이 일자가 되게 쭉 펴서 힘을 전달시키지 않나요? 그렇다면 반대로 팔을 쭉 편 상태로 망치와 일직선을 만들고 못을 내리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힘 전달이 되지 않아 제대로 못질을 할 수 없을 겁니다. 네, 바로 이게 캐스팅 scooping입니다. 그렇다면 이 원리대로 스윙을 하면 캐스팅을 방지하고 볼을 압축하며 볼부터 치는 임팩트를 만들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클럽을 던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밧줄을 위에서부터 잡아당긴다고 생각을 하면서 당겨보세요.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닌 당기는 동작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손목이 풀려버려서 scooping이 발생하는 것 대신에 힌지가 유지된 채로 압력을 그대로 끌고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다운스윙을 시작하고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한 피 식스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임팩트 시에 공 바로 뒤에 못을 사선으로 지면에 깊숙이 박아넣는 느낌으로 망치질 하듯이 임팩트를 마무리해보세요. 몇 번이라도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이 느낌을 딱 한 번이라도 느끼게 되면 각종 연습법을 따라하며 복잡했던 머릿속이 한 번에 정리되는 깔끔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체중이동과 scooping을 개선해서 뒷땅을 고친다고 해도 우리 아마추어는 연습장 매트에서 고쳐졌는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최경주 선수조차도 연습장 브러쉬 매트에서는 뒷땅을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맨 바닥에서 연습했다고 하는데 아마추어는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선수들처럼 맨 바닥에서 연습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닌데 정말 뒷땅을 치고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방법이 없었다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지는 않았겠죠? 간단하게 우리 아마추어의 연습 환경에서도 뒷땅을 조금이라도 치고 있는지 즉시 피드백을 받으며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볼 뒤에 테이프를 붙여놓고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브라이슨 디섐보가 추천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테이프를 볼 뒤에 붙여놓고 샷을 연습한다면 볼부터 컨택이 되는 샷은 아무 문제가 없을 테지만 조금이라도 뒷땅이 나게 되면 이렇게 테이프가 채에 붙거나 앞으로 날아가게 돼서 뒷땅이 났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수건을 볼 뒤에 놓고 연습을 할 수도 있는데요. 테이프와 마찬가지로 수건을 이렇게 뒤에 놓고 연습을 하게 되면 뒷땅을 치게 될 경우 수건이 움직이거나 날아가게 돼서 확인할 수 있게 되죠. 그런데 두 방법 모두 조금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테이프의 경우 한 번 칠 때마다 구겨져서 다시 새로 땅에 붙여야 되고, 수건은 혹시라도 인도어에서 날아가 버리면 아주 위험하게 주스러 가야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시중에서 디봇 확인 매트라고 하는 걸 사서 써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시중에 있는 이런 제품들은 너무 가볍고 얇아 수건처럼 날아가 버려 계속 주우러 가야 해서 궤도 확인이 어렵거나 인도어 이 층에서 날려버리기라도 하면 생각만 해도 민망한 경우가 생기겠죠. 거기다가 수건을 놓고 하는 드릴은 뒷땅을 심하게 쳤을 때만 날아가겠지만 이런 가벼운 저가형 매트들은 어딜 쳐도 날아갈 수 있으니 더 번거롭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장에서 뒷땅이 조금이라도 났는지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기 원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방법들의 번거로움까지 보완한 연습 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리히트 디봇 해커라는 제품입니다. 가볍고 얇은 제품들과는 달리 두께가 이십 밀리미터로 스윙에는 방해되지 않으면서 완충이 되는 두툼한 non-slip 재질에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로 휴대성도 좋으면서 연습할 때 밀리지 않아 번거로울 일이 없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심하게 뒷땅을 쳐도 날아가거나 밀리지 않고 특수 제작 spangle 디자인으로 즉시 스윙 결과를 피드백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얇고 작은 저가 제품과는 달리 매트가 충분히 넓어 정타, 뒤땅, 아웃인, 인아웃 등의 궤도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샷을 한 뒤에는 가볍게 클럽이나 발로 쓱 한 번만 문지르면 다시 이렇게 빠르게 다음 샷을 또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뒷땅을 고치기 위해 스윙도 점검을 해야 하지만 우리 아마추어는 이렇게 그 뒷땅이 고쳐졌는지도 정확하게 피드백 받을 수 없는 환경에서 연습을 하고 있으니 쉽게 고치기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드만 가면 뒷땅을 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연습장에서 내가 뒷땅을 치고 있지는 않은지 알려드린 여러가지 방법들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드릴을 통해 임팩트를 개선해서 다음 라운드에는 송곳 같은 아이언샷으로 라벨을 노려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도 구독자분들이 가장 빠르게 싱글에 도달할 수 있는 정보를 엄선해서 소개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마추어가 가장 빠르게 싱글로 가는 골프 정보 버디친구였습니다.